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주변 네이버 플레이스 관련 영상 콘텐츠를 접하다 보면 플레이스가 상위에 잘 노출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 라는 카더라식의 콘텐츠들을 만들어 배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저도 계속 지켜보다가 구독자님들의 이메일과 카톡으로의 수많은 질의에 너무 답답한 마음에 영상으로 대신하여 보다 더 명확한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카더라식으로 네이버 플레이스에 대한 콘텐츠를 올리는 유튜버분들이 하는 세 가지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혹시라도 그 유튜버분들이 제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제 영상 속 질의에 맞는 해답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영수증 리뷰를 하지 마라. 먼저 영수증 리뷰를 작성하지 말라는 내용에 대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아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 매장을 찾아주시는 고객이 영수증 리뷰를 반복적으로 작성하면 좋지 않다고요? 정말 그럴까요? 저도 집 근처에 있는 단골 가게는 일, 이 주에 한 번씩 항상 가는데 갈 때마다 영수증 리뷰를 남기는 게 불법인가요? 왜 네이버가 이걸 제재한다는 거죠? 영상 속 내용을 보면 최근 네이버 플레이스가 순위가 떨어진 매장을 보니 영수증 리뷰를 반복적으로 남긴 게 확인되었다고요? <laughs> 하하, 황당합니다. 내 돈 내고 내 영수증 받아서 실제 리뷰를 남겼는데 네이버가 도대체 왜 제재를 한다는 걸까요? 예, 네이버 그렇게 멍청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매달 미용실에 오는 내 단골 고객한테 리뷰를 쓰지 말라고 해야 한다고요? 이게 말이 되나요? 영수증 리뷰에 대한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영수증 리뷰를 제재하는 네이버의 핵심 의도는 거짓 리뷰입니다. 거짓 리뷰를 걸러내려는 게 핵심입니다. 네이버라는 플랫폼을 사용하는 이용자들에게 명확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거짓된 정보들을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네이버 플랫폼 사용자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불법적인 리뷰, 거짓된 리뷰 작성만 아니면 모든 리뷰는 실제 영수증으로 작성하시면 전혀 무관합니다. 말도 안 되는 멍청한 꼬임에 넘어가셔서 단골 고객에게도 리뷰 작성을 못하게 하는 불상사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, 블로그. 인플루언서의 글을 반복적으로 작성하지 마라? 내 매장을 한 번만 오게 하고 두 번, 세 번은 오게 하지 마라? 하... 진짜 한숨만 나옵니다. 여러분, 블로그가 가지고 있는 본질이 무엇입니까? 말 그대로 나의 기록을 담는 공간, 나만의 관심사에 따른 칼럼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런데 나의 일상을 공유하는데 한 달에 두 번, 세 번 가는 곳을 리뷰 작성하면 플레이스에 악영향을 미친다고요? 이게 진짜 말이 됩니까? 실제 일어난 일들을 작성하는데 왜 해당 매장 플레이스에 피해가 갑니까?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파워블로거의 블로그든 인플루언서의 블로그든 실제 내 매장을 방문하고 사진 촬영하고 그날의 기록을 남기는 거면 한 달에 네 번이 문제겠습니까? 여덟 번, 열 번 남겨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거짓된 리뷰만 아니면 된다는 것입니다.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여러분도 직접 두 눈 부릅뜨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블로그의 본질이 무엇인지, 그 본질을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언제든 작성해도 전혀 무관합니다. 오늘 영상의 내용을 모두 정리하겠습니다. 뭐 하나라도 해도 모자랄 판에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누가 봐도 비도덕적인, 비상식적인 행동을 안 하면 되는 거지 도덕적인 정상범주 안에 있는 액션들은 열심히 하셔도 됩니다. 대한민국의 수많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분들이 승리하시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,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여러 의견 남겨주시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